내 머리 위에 숫자는 골드 양이야. 돈을 많이 모았으니까 포션을 사러 자유시장으로 가야겠어.
저기요, 모험가님, 물건 좀 보시죠.
네, 혹시 체력 포션 파세요?
포션보다 더 좋은 물건이 있습니다. 들고만 있어도 체력이 차는 체력의 보석입니다. 단돈 십만 골드에 팔아드리죠.
네? 우리 체력을 채워준다는 소리는 처음 들어요. 아저씨 사기꾼이죠. 가세요.
안 사면 후회하실 겁니다.
체력의 보석 백만 골드에 다 삽니다.
뭐야, 아까 그 아이템 엄청 비싼 아이템이었나 보네. 전재산을 털어서 다 사야겠어. 아저씨, 체력의 보석 열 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싸, 이제 그 여자한테 팔면 부자가 되겠다. 뭐, 그 여자 어디 갔지?
하민아, 여기서 뭐해?
어, 형, 나 들고 있으면 체력을 올려주는 체력의 보석을 샀어. 형도 하나 줄게.
야, 이거 그냥 돌멩이잖아. 너 사기당한 거야.
뭐? 뭐? 나 사기당한 거야?
형 직업은 마법사니까 탐지 마법으로 사기꾼들을 찾아줄게. 아, 마력이 없잖아. 오만 마나가 필요해.
애들아, 형의 마나를 올려줘. 형, 나 전재산 백만 골드를 사기당했어.
형이 탐지 마법으로 찾아줄게. 협! 저쪽이야. 날 따라와.
여러분들, 이 검은 전설의 아이템, 전설의 검입니다. 지금 있는 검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높은 검이죠.
와, 저건 내 거야. 천만 골드에 사겠습니다.
저는 이천만 골드로 살게요. 저한테 파세요.
투시 마법! 저건 전설의 검이랑 비슷하게 생긴 몬스터의 발톱이잖아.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맞아요. 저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뭐? 전설의 검이 아니라고?
치, 조금만 더하면 호구 한 명 잡는 건데 아깝다.
야, 뭐라는 거야? 저 사람은 선량한 장사꾼이라고.
맞아, 증거 있어?
음, 뭔가 의심스럽긴 했어. 전설의 검을 일개 장사꾼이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 너도 저 사기꾼의 동료지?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다니 악질이군.
치, 도망가자.
쫓아가자.
아, 아, 저 녀석들의 직업은 도적이라 속도가 너무 높아. 따라잡을 수 없어.
내가 속도가 빨라지는 신속의 마법을 걸어줄게.
형 마나는 있어?
오만 마나가 필요해.
애들아, 오만 마나를 충전해줘. 우리는 달리기가 너무 느려.
내가 신속 마법을 써줄게. 헙!
오, 몸이 엄청 가벼워졌어.
빨리 사기꾼들을 잡으러 가자.
치, 신속 마법인가?
내 돈 돌려줘, 사기꾼들아.
싫다면?
너희를 해치워서 뺏어야겠지?
하하, 싸울 수밖에 없겠네.
내가 이 흰머리 남자를 해치울게.
그럼 난 꼬마 녀석을 해치우지.
하민아, 지지마.
내 걱정은 하지 마.
얘기할 시간 없을 텐데?
Barrier!
치.
Fireball! 젠장, 마나가 없잖아.
하하, 마나가 없다면 배리어도 곧 사라지겠군.
저쪽은 끝났나 보네. 너 약해 보이는데 포기하면 봐줄게.
하하, 내가 왜 검을 안 사고 포션을 사려고 했는지 알아? 이미 최강의 무기를 가지고 있거든.
저, 저 녀석은 마법검사?
히야! 후, 검을 소환하는데 힘을 다 썼어.
나 마나가 없어. 나 좀 도와줘.
어, 나도 없는데? 지지 말라면서 형이 지면 어떡해?
하하, 둘 다 마나가 없으면 내가 이긴 거네.
젠장, 애들아, 형의 마나가 영이 되기 전에 오만 마나를 채워줘.
Fireball!
으악!
으, 가진 물건 다 줄 테니까 목숨만은 살려줘.
살려주면 또 사기치고 다닐 거 아니야?
절대 그러지 않을게. 착하게 살게.
아, 한 번만 살려줄게. 다음에 사기치다 걸리면 진짜 혼난다.
이제 물건을 털어볼까?
야, 다 사기치려고 만든 가짜들이잖아.
어, 형, 여기 던전 열쇠가 있어.
뭐? 그것도 가짜 아니야? 투시마법! 헐, 이건 마나의 보석이 있는 던전의 열쇠잖아.
마나를 무한으로 채워주는 보석 말하는 거야?
제발 그 열쇠만은 안 돼. 돌려줘.
챙길 것도 없는데 이거라도 챙겨야지.
우리 식구를 위협하는 건가? 너희들을 죽여야겠군.
보스 구하러 오셨군요.
젠장, 우리 둘 다 마나가 없는데?
그럼 죽어라.
형!
다음은 너다.
젠장, 애들아, 저 녀석을 해치울 수 있게 오만 마나를 채워줘. 난 세상에 다섯 명밖에 없는 마법검사 중 한 명이라고. 넌 이제 끝이야.
하하, 내가 죽이는 두 번째 마법검사가 되겠군.
뭐, 뭐? 으, 너무 강해.
너와 형은 이제 끝이야.
으악!
맷집이 강한 녀석이네.
아, 여기서 내가 쓰러지면 형도 죽게 돼. 그리고 저 녀석들에게 당하는 사기 피해자까지 되게 될 거야. 저 녀석들을 여기서 해치워야만 해.
뭐, 뭐야 이건?
죽어라, 히악! 해치웠나?
하하, 맞았으면 죽을 뻔했군. 역시 이 세계에 다섯 명밖에 없는 마법검사의 힘은 대단하군. 널 죽이는 건 다음으로 미뤄야겠어.
에, 에이치피가 없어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
휴, 그래도 던전 열쇠는 안 가지고 갔네.
형, 지금 당장 던전으로 가자.
안 돼, 우리 둘이서는 클리어하지 못할 거야. 마을에서 마나를 채우고 파티원들을 구해서 가자.
나는 지금 바로 가고 싶다고. 그럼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애들아, 어떻게 할까?
알겠어. 마을로 가서 파티원을 구하자.
일주일 뒤.
파티원을 구했어. 전사 한 명과 엘프 궁수야.
저번에 사기당할 뻔한 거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들과 함께라면 즐거울 것 같아.
반가워요. 저는 원거리 사격이 가능한 엘프예요.
와, 든든하다. 빨리 가자.
하하.
나와라, 마법검.
야, 마법을 벌써 쓰면 어떡해?
나도 몬스터를 잡고 싶다고. 받아라.
에휴, 필살기를 잡몹한테 쓰냐?
여기 두 갈래 길이 있어요.
흠, 내가 마나가 없는 하민이와 같이 갈게. 나는 방어력이 높아 지키는 걸 잘하거든.
잘 부탁드릴게요.
하하. 여기서 끝장을 보자, 마법검사.
뭐, 뭐야, 어떻게 들어온 거지?
널 미행했지. 넌 이제 끝이다.
으, 너무 강해.
하하하하. 그딴 방패로 날 막겠다는 거냐?
곧 방어가 깨질 거야. 빨리 이 녀석을 해치워.
젠장, 몬스터 잡는데 마나를 다 썼는데? 애들아, 전사님을 지킬 수 있게 마나를 줘.
이제 끝이다.
으악, 으악, 허.
그만해.
하하, 뭐 그만하라면 그만해야 돼. 웃긴 녀석이군.
내가 마나를 쓸데없는 곳에 써서 전사님이 죽을 뻔했어.
저 녀석의 분위기가 달라졌네.
다시는 그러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널 해치우겠어.
재밌군. 그때와는 다르다는 거냐?
캬!
하하, 진정한 마법검사로 각성했구나.
이제 끝이다. 후, 마나를 다 썼어. 도적은 해치웠나?
그거 아나? 마법검사를 해치우면 그 힘을 흡수한다.
뭐, 뭐?
마법검사를 죽인 나도 마법검사라는 이야기지. 너의 힘도 빼앗아주지.
엘프님, 저기 상자가 있어요.
흠, 이상한데요. 원래 상자에는 보스가 있어야 하는데.
뭐, 뭐야, 엄청 크잖아.
제, 제 공격이 안 먹혀요.
젠장, 애들아, 저 녀석을 해치울 수 있게 마나를 줘. 마나를 채워줘서 고마워. 강화 마법!
엄청난 힘이야. 이런 힘은 처음이에요.
저 녀석이 가까이 오기 전에 빨리 공격해요.
큐피드의 사랑의 화살!
큐, 큐피드의 뭐요?
네, 네? 이런 공격을 할 때는 기술 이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요?
아, 상자를 빨리 열어봐요. 이 보석을 쓰면 마법을 무한으로 쓸 수 있겠어.
하민님 쪽을 도우러 가보죠.
하하, 너까지 죽이면 나는 최강이 될 거야.
이길 수 없어. 난 여기서 끝이야.
하민아, 누가 그런 약한 소리 하래. Fireball!
칠.
치유 마법!
어, 형, 마법을 연속으로 쓴 거야? 설마 찾았어?
그래, 마나의 보석이 내 손에 있어.
그 보석을 나에게 줘.
아니야, 내가 할게.
나를 믿어줘.
음, 애들아, 누가 써야 할지 알려줘. 하민아, 믿을게. 꼭 이겨.
당연하지. 후.
위, 위험해. 빨리 죽여야겠어.
흣! 일단 하나.
제, 젠장.
다시는 내 실수로 모두를 다치게 하지 않겠어.
이 힘은 도대체 뭐야?
이제 끝이야. 도적 남들을 다치게 한 죗값을 치러라.
느려서 모두 피했지롱.
이것도 막아봐. 아직도 쓰러지지 않은 건가?
최, 최강이구나.
뭐, 멋지다, 하민아.
그럼 마을로 돌아갈까?
하하, 탐나는 힘이야.
인기척이 느껴져. 저쪽을 조사해볼까?